남녀간에 그렇고 이런 부끄러운 일? 그 외에 야동이나 야설에 자주 나오는 거 그거 아닐까? 그거 맞아. 저통. 공부는 하. 스킨십은 자연스럽게. 지랄한다. What the fuck? 일어났는데 거실에 엄마 친구 있을 때.
안녕하세요.
<laughs>
나 아까 먹었는데? 나 아까 먹었어, 미역국.
저 먹을래요, 미역국. 저 먹을래요. 나만을 위한 밥상. Secret talk I love you. 아니 왜 이렇게 뭐 이게 한 장이야 이게?
아니야.
남친 없어요. 배도 고픈데 용돈 없어요. 뭐든 잘 먹고요. 비형이에요. 대만나 씨발. 성인 인증하기. 성인도 아니었으면서.
맞아.
비밀번호. 19세 이상 관람가. 어린이 노약자. 아, 뭐라 쓴 거야? 안 보인다.
뭐야?
수위가 좀 높아요. 키스가 아니라. 아니 뭐라 쓴 거야?
사전적 의미.
성별. 아, 사전적 의미로가 까지는 전자사전.
사전적 의미를 쓴 거야.
보통 알고 있는 것으론 성교? 교화? <laughs> 남녀간에. 아니, 눈이 안 보여, 라섹해서. 남녀간에 그렇고 이런 부끄러운 일? 그 외에 야동이나 야설에 자주 나오는 거. 그거 아닐까? 그거 맞아. <laughs> 월경. 여자의 비밀스러운 그날. 마법? 여자의 그곳에서 피가 나오. <laughs> 주기는 한 달에 한 번. 기간은 약 길면 일주일. 이때 여자는 예민해지고 생리대라는 것을 착용, 생리패드. 배가 아픔, 움직이기 힘듦, 배를 따뜻하게 보호, 푹 쉬는 것이 최고.
아, 개웃겨.
뭐야? 여자. 뭐라고? 여자의 차이점. 아, 여자 남자의 차이점. 저통. 이지랄. 와, 얘 진짜 빡세다, 근데. 이게 언제 쓴 거냐?
나 거기 이사 가기 전에 중학교 3학년 때.
개인적으로 크기만한 페니스보단 작은 게 낫지 않을까?
이상형이다, 이상형. 너무 부담되지 않게 잘생기고 옷도 잘 입고 피어싱 간지남, 좀 놀고 인맥 도어 백 든든. 와, 진짜 빡세다. 이거 컨셉이야 이거?
아니야, 진심이지.
진심이야?
야, 얘가 이런 걸 썼는데 지금 <laughs> 무슨 컨셉을 잡아. 미쳤냐?
키는 180 정도, 성격은 장난 잘 치고 잘 웃기는 남자. 그래도 어느 정도 무게 있음. Good. 그리고 몸무게도 나보다 무겁길. 나는 고딩이 좋고 주위에 여자 많았으면 좋겠죠. 주위에 여자 많진 않았으면 좋겠다고? 노래는 듣기 좋으면 좋겠고 공부는 하. 스킨십은 자연스럽게. 지랄한다. What the f...
뭐랐냐고.
이거 봐. 아니, 잘 보이지도 않아. 뭐라 쓴 거야?
이것도 약간 사전적 의미를 쓴 것 같은데?
아, 성교하다.
야, 여기 핑거스.
아니, 내 글자가 너무 아니 뭐야 이런 것들은?
아, 너무 웃겨.
아, 좀 심하다. 뭐야 이 옷 입히기는?
몰라.
갑자기? 갑자기 팬티를?
<laughs> 이거 링크. 야동 링크 보내주셨고요.
골고루 보네.
오케이.
바보. 연락 많이 해라. 헐, 근데 너무 성의 없다.
야, 이게 지금 성의가 없냐? <laughs> 이렇게까지 써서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성의가 없냐고.
아, 아니, 여기부터 약간 글씨체가 좀 성의 없긴 하잖아. 이게 너무, 너무 차이나지 않아?
앞에 너무 신경을 다 쓴 거지. 에너지를 다 쏟은 거야.
에너지를 다 썼구나. 아, 좀 분배를 잘하지. 이제 없는 것 같네.
알았어. 어, 없어.
아.
그랬지.
시크릿 노트 끝! 이모 이거 드세요. 커피하고 케이크 사지 말라 그래서 빵 샀어요.
감자빵이야, 감자빵.
감자는 살 안 쪄요.
아이고, 참. 말은 참 잘해.
이거 갖고 들어갈까? 드셔요? 저희는 안 먹어요. 살찌니까. 약간 옛날 감성 같아. 그 화질이. 오! 다시 제대로. 뚜루루루 뚜루.
귀요미 귀요미 초코 머핀 한 조각 시켜 먹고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아, 나는 진짜 카톡 많이 오는데 맨날 모두투어한테서만 카톡이 <laughs> 맨날 카카오 프렌즈, 모두투어, 바비톡, 뭐. <laughs> 우리도 다비치 이거 커버 사진처럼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찰칵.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나 약간 지금 그냥 고민하는 사람 같은데. 시작. 됐어?
응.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이건 거 같은데?
옆으로 봐서? 자, 나는? 아니, 너 살짝 머리 아래 있어야 돼. 살짝. 시작.
지랄하지 마, 진짜.
지랄하지 말래요. 알겠어요?
눈곱이나 떼고 얘기해.
해주세요.
<laughs> 아니, 네가 살짝 이렇게 턱을 이쪽으로 개야지. 내가 대신 해줄게. 이거 같은데? 하나, 둘, 셋.
오빠야, 내가
내가 진짜 생겨난다 끙끙 에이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 얘기를.
무서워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해리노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해리노.
해리, 너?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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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나야?
<laughs> 내가 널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이렇게 미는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미는 거 아니야. 멋있게 밀어야 된다고.
나 이거 잘 모른다고. 이거.
되게 싸움하냐고. 있어. 야, 살 수 있어. 일어났는데 거실에 엄마 친구 있을 때 뜬뜬뜬 뜬뜬뜬.
안녕하세요.
비슷하지 좀. 아니야?
응.
아, 아니라고?
아니, 맞나?
아. 야, 우리 전국 노래자랑 나갈래?
아니.
오케이. I don't care. 듣기 전에 말을 해봐. 버려자. 누군가로는.
욕 나오는 극형 남친 밸런스 게임. 자면서 전 여친 이름 부르면서 흐느끼는 남친. 잘 때 내 이름 부르면서 욕하는 남친.
내 이름 부르면서 욕하고 전 여친 부르면서 흐느끼고 지랄이야. <laughs> 뒤질라고.
그런 거 아닐까? 전 여친이 좀 폭력적이었던 <laughs> 사람이어서.
뒤질라고 이게. 환승연애 나가자는 전 애인 미련 남았다 vs 미련 아예 없다.
그냥 micro influence 되고 싶은 거 아니야?
7시야.
아, 나 근데 어떡하지? 택시 타야 되나?
홍대에서 차라리 택시 타.
아, 그래야겠다.